바이비님이 5,000원을 후원하였습니다.
자, 바이비님 5천만원 감사합니다.
5천만 원 계산노.
왜 내 맘이다, 씨.
복권 사줄까?
<laughs> 사줘. 잠깐만, 26이네? 저 이거 깰 수 있으려나, 이거? UCS 고랩하기 엄청 어렵습니다. 이거 게이지가 완전 1레벨 게이지이기 때문에 이거 게이지 깨기 엄청 어렵습니다, 이거.
Nyarlathotep 이게 더블 몇이라고 이게?
26.
26!
일단 지금 환경이 지금 발판이 굉장히 지금 안 좋습니다. 그래가지고 아마 생각하신 것보다 일찍 제가 죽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할 수 있는 데까지 최대한 해보겠습니다. 자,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토니님이 5,000원을 후원하였습니다. 어떻게 하는지 알았으니 더 드림.
발판이 뻑뻑해가지고 지금 틀기도 어렵고 끌기도 더 안되고 지금 그래요 지금. 아, 그래도 꽤 오래 버텼다.